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라이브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돌아온 에코프로 코스닥 국민주 이름값 되찾을까? 오늘 에코프로 액면 분할 이후에 거래가 재개가 되었어요. 주가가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 것인가 분석을 해볼 건데요. 트레이딩적인 단기적인 분석과 장기적인 분석을 해볼게요. 그 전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투자연구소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 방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채널 키우기 위해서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방이고요. 참여를 하시게 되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2차전지 정보 및 대응 전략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과 함께 일주일에 두 종목씩을 추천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종목이 정말 안 나온다 하면은 한 종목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일주일에 적게는 5%에서 많게는 10%에서 20%씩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면서 주식의 즐거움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5748-4312번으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일단 먼저 에코프로 액면 분할 이후에 11만 4,300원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고요. 11만 5,400원을 찍고 음봉으로 전환을 했어요. 에코프로 단기적인 저항이 어디예요? 바로 여기죠. 바로 단기적인 저항에 부딪혀서 음봉이 나오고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면 최소한 여기서 50%는 익절을 하는 것이 정석이죠. 벌써 10에서 14% 수익이잖아요. 그쵸? 물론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요, 기다리셔야 됩니다. 에코프로가 액면 분할을 했고요. 주당 가격이 내려가고 유통 주식수는 많아졌습니다. 유통 주식이 많아지는 게 좋은 건 아니죠. 하지만 에코프로는요, 주당 가격이 5분의 1로 싸졌어요. 자, 그만큼 주당 50만원대보다는 접근성이 좋아졌다는 거고요. 매수세가 붙을 확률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찌되었든 지금 빠지고 있는 것은 단기적인 이 저항선 때문이지 회사에 문제가 있거나 악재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니에요. 제가 영상에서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그룹사들이 앞으로 커지게 될 미래 시장을 생각하고 기업을 믿는다는 마음으로 그냥 기다려도 충분히 좋은 회사들이에요. 트레이딩 관점에서 제가 밑에서 잡은 사람은 여기서 팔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것이지 가치 투자, 장기 투자는 완전히 다른 관점이에요. 일단 카카오를 보실 건데요. 카카오의 경우를 보시면요. 2월 25일에 똑같이 5대1 액면 분할 결정이 나고 거래 정지 이후에 4월 15일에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4월 15일에 거래가 시작되었죠. 첫날에 18%까지 올리다가 쭉 뺐어요. 그 후의 흐름을 보시면요. 이후에 눌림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반등을 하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현재 에코프로도 이와 같은 패턴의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금감원에서 공매도 전산 시스템을 공개했습니다. 무차입 3중 차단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금감원에서는요, 이렇게 공매도를 원천 차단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공매도 재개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3중 차단이 무엇인가? 공매도 주문자인 기관 투자자, 공매도의 주문을 받아 수행하는 국내 증권사, 그리고 거래를 체결하고 관리하는 한국거래소 등이 주문 단계마다 공매도 주문을 관리하고 검증을 한다는 건데요. 이대로 된다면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불법 공매도 자체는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동안 2차전지를 끊임없이 괴롭혀 오던 것이 바로 불법 공매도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에 굉장히 큰 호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는요, 공매도의 주축이었던 외국인들도 공매도를 줄여가면서 자, 롱포지션 상방에 베팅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전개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지금부터 좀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요. 에코프로의 송호준 대표는요, 올해 초에 강력한 인수합병 정책을 통해서 사업의 고도화로 성장 동력을 확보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현재 여의도 증권가에서 강력하게 거론이 되고 있는 에코프로와의 인수합병에 관련된 기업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요, 에코프로의 차세대 배터리와 광산 투자 진출에 수혜를 받게 될 종목이고요. 현재 외인 기관들의 집중적인 매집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세력들이 1년 이상 매집을 한 흔적들이 곳곳에 포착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박스권을 잡아먹는 강력한 거래량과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대세 상승의 신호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5748-4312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에코프로의 2024년도 인수합병 종목을 매수 타점 기업 분석 자료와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요, 정말 2024년도 에코프로 주주님들 저와 함께 계좌 수익도 극대화를 하시고요. 정말 행복해지시고 부자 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